있잖아요. 어딜 가나 강의 소재로 가장 많이 얘기해달라고 하는 게 바로 소통입니다. 우리 조직은 소통이 안 돼요. 소통이 안 돼요. 우리 집안은 소통이 안 돼요. 얘기하거든요. 가장 좋은 소통이 과연 무엇일까요? 저는 이제 아이들이 3명이고 한 10여 년 동안 직원 20명과 함께 벅적벅적하게 살아왔거든요. 집안의 엄마니까 리더고요. 또 회사의 사장이니까 리더잖아요. 소통에 대해서 가장 고민하는 사람은 아무래도 아랫사람이 아니고 윗사람이죠. 저도 꽤 오랫동안 실수도 하고 시행착오를 겪었거든요. 근데 가장 좋은 소통은 제가 해본 바로는 그렇더라고요. 알아주는 거예요. 너 고생하는 거 안다. 당신 힘든 거 알아. 라고 등을 두드려주면 사람이 괜히 울컥해요. 알아준다는 것만으로. 자, 집에서 이렇게 살림을 하고 힘들게 아이를 기르고 있는데 남편이 들어와서 야, 당신이 집에서 하는 일이 뭐냐. 억울하죠. 사람들은 억울하면 소통을 끊습니다. 소통을 끊는 게 아니라 소통의 터널이 아예 막혀버리는 거죠. 고생하고 들어온 남편한테 무슨 아유 그 회사 나가는 게 뭐가 그렇게 어렵다고 그래. 남들 다 하는 건데. 정말 억울하죠. 늦게까지 공부하고 온 아이한테 예, 남들 안 하는 공부하니 너? 어? 다 힘들어 지금. 안 힘든 사람 어딨니? 죽어라고 해. 더 죽을 것 같아요. 근데 만약에 여보, 애들 기르냐고 힘들지. 아유 참 당신 고생하는 거 내가 안다. 등 한번 두드려주면 뭔지 모르지만 알아주면 사람은 더 알아달라는 어떤 이야기보다는 아, 이 사람이 아는구나. 더 창의적으로 자기 일을 하게 돼 있단 말이에요. 더 신나서 집안일을 하는 거죠. 또 아내도 얘기할 수 있잖아요. 여보, 당신 회사에서 너무너무 고생이지. 아, 50 넘으니까 얼마나 고생스러워. 내가 당신 고생하는 거 알아. 얘기해주면 없던 힘이 막 솟아나는 거죠. 아이들한테도 야, 공부하는 거 힘들지. 엄마가 알아. 힘든 거 알아. 그러면 애들은 더 밤을 새워서 공부하려고 할 거예요. 우리는 저 사람이 알아주지 못할까봐 그렇게 큰 소리를 내고 길게 이야기하는지도 모르겠습니다. 그러나 알아준다고 하는 순간, 아, 이 사람은 나와 한 통로 속에서 일하는구나. 이 사람과 나는 터널이 연결돼 있구나. 라는 느낌만으로도 우리는 안정감을 찾고 그 사람을 위해서, 나를 위해서 뛸 수 있는 거죠. 저도 실수 많이 했었어요. 직원들 고생하는 거 알아주지 못하니까 결국은 삐지고 나중엔 삐지다 못해 섭섭해서 대화의 창을 닫더라고요. 근데 그렇게 대화의 창을 닫아버린 직원에게조차 미안해. 내가 고생하는 거 내가 몰랐었어. 미안해. 이제 알아. 알아. 라고 얘기해 주니까 눈물을 쏟으면서 다시 마음을 잡더라고요. 우리는 사실은 다 외로워서 소통하려고 그럽니다. 힘들어서 소통하려고 그러고요. 누군가 우리와 소통하려고 한다는 건 기본적으로 알아달라는 얘기예요. 내가 너 알아 고생하는 거. 아주 쉬워요. 한번 해보세요. 알아주는 것만으로 우리는 소통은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.